2024년이 밝아오면서 트로트의 세계는 새로운 전쟁터가 되었다. 올해의 가왕 시즌 2에서 어떤 스타들이 빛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진다. 지금부터 이 시대의 아이콘이 될 트로트 가수들의 매력과 그들이 대중에게 던지는 충격적인 메시지를 살펴보자. 트로트의 귀환, 더 강렬하게. 트로트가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을 받기 시작한 이유는 단순한 음악 장르의 부활이 아니다. 바로 그들의 매력적인 비주얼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 덕분이다. 가왕2에 출연한 가수들은 그야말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특히 이들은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로 트로트 음악을 재해석하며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가왕2, 누가 진짜 스타인가? 가왕 시즌 2의 가장 뜨거운 이슈는 단연코 화제의 인물들이다. 그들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들의 무대는 마치 전쟁터처럼 긴장감 넘치고 관객들은 그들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에 심취하게 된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스타는 바로 영탁과 임영웅. 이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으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팬들의 열광, 그리고 논란. 이들의 인기는 단순한 인기와 흥행을 넘어서 팬들과의 강렬한 유대감으로 이어진다. 팬들은 그들의 무대 뒤편에 있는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을 느끼고 그들의 이야기에 감정이입을 하게 된다. 그러나 이러한 열풍 뒤에는 언제나 논란이 따른다. 특히 스타들의 사생활과 이미지 관리에 대한 논의가 끊이지 않으며 그들이 대중의 기대를 어떻게 충족시킬 것인지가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가왕2의 파장, 글로벌한 인기로. 가왕 시즌 2가 단순한 국내 프로그램에 그치지 않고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는 사실은 놀랍기만 하다. 각국의 팬들이 한국 트로트에 열광하며 이들의 활동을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가 글로벌한 음악 장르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향후 그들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2024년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 2024년은 트로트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는 해로 기록될 것이다. 가왕 시즌 2에 출연한 스타들은 그들의 매력과 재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이 장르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며 그들이 만들어갈 또 다른 역사를 기대해야 할 것이다. 과연 이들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트로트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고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할 것이다. 팬 여러분, 지금이 바로 이들 스타를 응원할 때.
2024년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기 2024년 가장 핫한 트로트 가수에 대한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의견과 분석이 있습니다. 트로트의 글로벌화 국제관계 전문가들은 트로트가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글로벌화의 물결을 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트렌드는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전 세계적인 확산을 의미합니다. 트로트는 이제 한국만의 음악이 아니라 세계가 주목해야 할 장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고 한 전문가는 말합니다. 팬과 아티스트 간의 관계 문화 전문가들은 팬들이 아티스트와의 감정적 유대감을 중요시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팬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면모를 느끼고 싶어 합니다. 이는 그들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사생활 논란. 일부 전문가들은 아티스트의 사생활이 대중의 관심을 끌며 이는 그들의 경력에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팬들의 열광이 논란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아티스트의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 여러 전문가들은 트로트의 미래가 밝다고 분석하지만 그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함께 표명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지금처럼 인기를 끌려면 혁신과 변화를 지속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트렌드가 바뀌는 순간 다시 잊힐 수 있습니다. 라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청률과 상업성. 미디어 분석가들은 가왕 시즌 2의 높은 시청률이 그만큼 상업적으로도 성공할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인기 상승은 단순히 음악적 성과를 넘어서 광고와 마케팅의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2024년 트로트 가수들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이 장르의 진화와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